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싱글타수만들기 구싱만의 우기프로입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 손을 사용해서 테이크어웨이를 만드는 걸 보여드렸고요. 그때 테이크어웨이 모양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이 테이크어웨이 다음 동작이죠. 스윙의 준비 동작인 하프백스윙 동작이 어떻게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는지 보여드리고요. 하프백스윙의 모양이 어떻게 나오는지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을 사용해서 자연스럽게 테이크어웨이를 만든 다음에 여기서 하프백스윙이 올라갈 때 내가 더 팔을 들거나 아니면 손목을 더 꺾어서 클럽을 세울 필요가 없이 자연스럽게 어깨 회전이나 아니면 골반 회전을 통한 몸통 회전을 만들어 주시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왼팔이 지면과 평행한 시계 9시 방향을 가리키게 됩니다. 요게 바로 하프백스윙의 위치인데요. 자, 이때 보시게 되면은 손목 코킹이 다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지금 클럽하고 내 팔이 90도, 정면에서 보면 대문자 L자의 모양을 만들어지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팔뚝 회전이 완전하게 이루어지고 오른손 힌지가 정확하게 접혀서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클럽이 이렇게 세워져 있거나 더 누워져 있는 게 아니라 어드레스 했을 때 우리 라이각과 맞춰지게 되는 아주 좋은 하프백스윙의 모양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손으로 테이크어웨이 만든 다음에 팔을 쓰거나 손목을 더 꺾지 말고 그대로 어깨 회전이나 몸통 회전을 조금 더 해주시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그 손목 모양이 유지된 상태로 하프백스윙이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은 굉장히 간결하고 정확한 스윙에 아주 좋은 하프백스윙 동작이 만들어지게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Good.
자, 이렇게 손을 써서 테이크어웨이를 만들게 되면은 하프백스윙 동작까지도 굉장히 간결하고 쉽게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기프로가 다음 영상에서 이 손을 쓰면서 하프백스윙까지 자연스럽게 만드는 연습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그때까지 우리 구독자님들 우기프로가 알려드린 이 손을 쓰는 방법을 한번 활용하셔서 연습을 좀 해두시면 아마 다음에 그 연습 방법도 더 쉽게 아마 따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아마추어의 마음은 아마추어 출신에서 티칭 프로가 된 우기프로가 더 잘 알지 않을까요? 그래서 우기프로는 최대한 쉽고 단순하게 내용들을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주변 추천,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자님들 안녕.